짠, 안녕하십니까. 짠캠핑의 짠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괜찮은 캠핑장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와, 제 뒤쪽으로도 보시면은 계곡이 펼쳐져 있잖아요. 이 앞에도 장난 아니네요. 와, 예, 다리 밑으로 지금 계곡이 쫙 펼쳐져 있는데 그늘도 상당히 많고요. 아래 내려가서 놀기 상당히 좋습니다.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명달 캠핑장인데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딱 있거든요. 그리고 캠핑장을 제가 지금 한 바퀴 싹 돌아봤는데 상당히 아담하고 아늑한 느낌 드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우거져 있는 산이 딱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자마자부터 1번 사이트가 딱 있습니다. 1번 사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사이트가 7m에 10m이기 때문에 이 사이트 공간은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앞에다가 주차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자리는 요 앞에도 자리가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는 사장님이랑 얘기를 하고 이쪽에다가 주차를 해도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이 안 나올 때는 사장님이랑 소통을 해라. 2번 자리 옆으로는 이제 계곡 내려가는 그 계단이 있습니다. 네, 계단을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이제 계곡에 내려가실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저쪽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사이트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양 옆에는 이렇게 옆 사이트랑 구분을 둘 수 있는 나무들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120cm 정도 되는 그런 나무들 이렇게 다 쳐져 있어 가지고 옆 사이트와의 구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이트도 상당히 커요. 되게 길어요. 그래서 웬만한 터널 텐트는 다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터널 텐트 한 다음에 요 앞에다가 차를 한 대 가져오신 분들은 요 앞에다 이렇게 차를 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이들 놀 수 있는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운동장도 있습니다. 축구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아이들 놀기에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단체 캠핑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이트가 총 14개거든요. 일반 오토 camping 사이트 12개에다가 13번, 14번 자리가 저쪽인데 이쪽에는 이 이지 캠핑이라고 하죠. 요즘에 텐트랑 의자, 테이블까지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는 만약에 두 가족이 오는데 만약에 한 가족이 캠핑을 안 하신다, 캠핑 장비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한 사이트는 여기서 잡아서 놀시고 한 사이트는 이쪽에 방갈로 사이트 이쪽에 잡아가지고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방갈로 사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갈로는 약간 2층 느낌이 나요. 지금 막 다락방 느낌이 나게 위쪽에 2층에 지금 저렇게 텐트가 쳐져 있어요. 침구류랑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깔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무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원터치 텐트가 쳐져 있고요. 하늘에는 이제 다 천막이 다 쳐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습니다. 옆에는 조명이랑 형광등 같이 큰 조명도 하나 있네요. 그래서 테이블도 여기 다 있기 때문에 같이 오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앞에까지도 불멍하거나 이럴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안에는 이제 바베큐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은 포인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쫙 끝에서부터 쭉 이렇게 사이트가 이렇게 뚜두두두두 있어요. 11번, 11번까지 이렇게 있고요. 11번까지 있고 저쪽 제 차 두 대가 12번, 그리고 13번, 14번 이런 식으로 14개의 사이트가 위치해 있는 캠핑장입니다. 여기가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서울 강동에서 약 1시간 정도 오면 되는 거리거든요. 서종면이기 때문에 양평 중에서도 서울 쪽이랑 가까운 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부대 시설 한번 볼까요? 여기가 이제 분리수거하는 쪽, 그리고 여기 재버리는 쪽도 저기 있고요. 여기 이제 개수대, 지금 오늘은 아무도 없어요. 여기가 이제 개수대. 자, 여기가 이제 개수대 쪽인데요. 개수대 이렇게 3개 따다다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남자 화장실, 샤워실까지. 샤워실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옷 놓을 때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도 지금 하나, 두 개, 예, 두 개 이렇게 있어가지고 샤워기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손 씻는 개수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두 칸, 남자 소변기 하나, 그리고 두 칸 이렇게 되어 있고요. 휴지도 이렇게 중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사이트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저 정도의 부대 시설이면은 그렇게 밀림 없고 붐비지 않을 정도의 그런 캠핑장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지금 야, 장작이요 6,000원입니다. 6,000원. 야, 장작 되게 네모 반듯한 이런 장작인데, 야, 6,000원입니다. 이 장작 꽤 큰데? 자, 우리 매점 한번 가볼게요. 매점 들어가시면, 자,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려주는 건가 보다. 요거는 이제 흙먼지가 묻어 있는 거 보니까 계곡에서 사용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아이들 장난감, 뭐 버블 스틱부터 해서 장난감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이소가스, 그리고 라면류, 과자류, 이렇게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여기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여기 있고, 커피도 이렇게 내릴 수 있나 보네요. 그리고 기본 상비약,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얼음, 아이스크림과 얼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뭐 각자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나 보네요. 이것도 그냥 공용 냉장고 같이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주류들도 있고 아이들 음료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곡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시죠. 오늘의 메인입니다. 자, 이렇게 쭉 오시면 마지막 11번 사이트 옆쪽이 계곡 가는 길 이렇게 써 있어요. 계곡 가는 길 써 있는데 아까 2번 자리에도 있었거든요. 2번 자리랑 11번 자리 옆에는 계곡 가는 길이 이렇게 쓰입니다. 와, 좋다. 야, 벌써 좋네. 야, 일단은 그늘이 상당히 많아서 좋습니다. 계곡에 그늘이 진짜 많네. 와, 진짜 시원해요. 와, 바깥 엄청 더웠거든요 지금. 이야, 진짜 좋다 여기. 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진짜 좋다 여기.
와, 야, 여기에다가 그냥 이런 데에다가 의자 깔아놓고 테이블 하나 조그마한 가져와 가지고 맥주 한 잔 먹으면은 뭐 더위가 싹 달아나지. 발 담그고 딱 먹으면. 야, 진짜 좋은데 여기. 와, 여기 진짜 그늘이 빽빽하네. 빽빽해. 완전 그늘 완전 빽빽하네. 와, 진짜 짱이다 여기. 지금 요즘에 비가 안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 높이, 수량이나 이런 거 많지 않아 가지고 아이들 놀기에도 상당히 좋은 사이즈입니다. 높이도 안 높고 물의 흐름도 이런 것도 너무 빠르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좋다 여기. 아이들 데리고 놀기, 그러니까 서울 근교에서 아이들 데리고 놀기에 정말 좋은 그런 캠핑장 같습니다. 저 밑에 쪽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2번 사이트 옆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입니다. 사람이 있을 때는 사이트 말고 이렇게 길을 좀 내주셨어요. 나무 사이로 이렇게 다니시면 됩니다. 옆 사이트에 방해 안 되도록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고요. 어우, 야, 여기는 더 잔잔하네. 야, 여기 진짜 좋네요, 여러분. 와, 지금 처음에 오프닝 했던 자리가 저 다리 위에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계곡들이 이렇게 쭉 저기까지 있는데, 와, 진짜 좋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쪽에는 이제 햇볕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더운 날은 그늘이 많은 저쪽에 가셔가지고 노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워낙 시원하거든. 지금 이쪽에는 햇볕이 많이 드니까 아이들 너무 추워하면은 햇볕 좀 쬐 겸 이쪽에서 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계곡이 상당히 좋다. 제가 오늘 슬리퍼를 안 신고 운동화밖에 없어가지고 뭐 들어가지 못하겠네. 자, 여러분, 가족들과 조용히 보내실 만한 그런 캠핑장 찾으신다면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명달캠프, 여기도 한번 오셔가지고 캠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많이 안 알려졌어. 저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아늑하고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캠핑장, 이렇게 계곡 캠핑장부터 해서 시설 좋은 캠핑장, 여러 캠핑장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짠캠핑 캠핑장 소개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짠캠핑은 다음 영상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짜빵. 아우, 진짜 여기 아늑하다, 아늑해.